안녕하세요. 익산열방성결교회 나중희 목사입니다. 날씨가 조석으로 매우 쌀쌀해졌습니다. 병원을 찾는 감기 환자들이 많아졌고 길거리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일이지만 환절기에는 연로하신 분들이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집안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점검해 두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오늘은 백열일곱 번째 칼럼으로 세상에서 여호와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첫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화가 빠르게 정착되고 있습니다. 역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쟁과 기근, 가뭄과 전염병, 망하는 나라와 흥하는 나라, 개인들에게는 성공과 좌절, 절망과 도전 등을 거치면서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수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송하고 이제는 인공지능 지피티가 출시된 지 일, 이 년밖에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인공지능 로봇이 선포되고 있으니 세상이 얼마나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지 지상파 뉴스를 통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이란 인간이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어떤 것이든지 소망을 품고 노력한다면 못 이룰 것이 없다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검은 그림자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게 있고 높은 지식을 쌓아도 깨닫지 못하는 게 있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이 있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소리가 있고 마음은 있어도 가까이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막아보고 싶어도 막지 못하는 것들이 있고 더 깊이 이해하고 싶은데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럼 세상에서 이해되지 않고 막을 수 없는 것들은 무엇일까? 흔히 말하는 기적, 이적, 표적 등이 그것이며 신의 영역에 속한 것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천재도 수재도 막을 수 없고 천하장사도 피해갈 수 없으며 백만장자도 과학자도 죽음의 강을 건너갈 수 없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천재요, 수재요, 과학자요, 철학자였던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남긴 것은 사람이라는 존재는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하고 과학자요, 백만장자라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누구도 제외될 자 없이 똑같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사람이라는 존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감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에는 얼마든지 의사소통이 가능하며 현재를 준비하고 내일을 위해 뛸 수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 이성적 판단으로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영역, 신의 영역에 속한 것에 대해서는 믿음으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으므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여호와 하나님은 인간의 영역이 아닌 신의 영역에 속한 분이십니다. 신의 영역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두 부분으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 분류는 유일신 되신 여호와의 영역입니다. 이분은 창조주요, 메시아요, 구원자이시며 약속한 자요, 심판자이십니다. 두 번째는 사단 마귀 귀신들이 속하고 있는 영역으로 거짓말쟁이요, 살인자요, 진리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는 거짓의 영역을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렇듯 신의 영역은 두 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사단 마귀 귀신에 속한 영역들을 살펴보면 조상신, 상신령, 물귀신, 수호신, 장군신, 동자신, 처녀귀신, 아귀귀신, 총각귀신, 하늘신, 석가, 마리아 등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많습니다. 창조주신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 모든 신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최고의 행복으로 여기도록 유혹하며 진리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고 기독교를 종교화로 만들어서 모든 종교는 똑같다는 인식을 갖도록 한 장본인이 바로 사단 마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거짓된 농담과 진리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는 사단의 속임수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어떻게 인간이 여호와를 만날 수 있을까? 정말로 인간이 여호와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을까? 지금까지 수백 수천 년을 거쳐오면서 수천만 명이 태어나고 죽어가는 동안 왜 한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까? 만약에 영원하신 여호와를 돈으로 만날 수 있었다면 백만장자는 왜 여호와를 만나 영생을 사들이지 않았겠는가? 만약에 지식으로 여호와를 만날 수 있었다면 수능시험에 영생에 이를 수 있는 과목은 왜 없을까? 어렵지 않은 질문인데도 누구도 이렇게 생각하지 않은 것은 기독교가 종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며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는 모든 신들과 동일한 신들 중에 속한 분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열일곱 번째 칼럼, 인간이 여호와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첫 번째 편은 인간이 아무리 선한 방법으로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결국 여호와를 만날 수 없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여호와의 은혜가 아니면 인간은 여호와 앞에 설 수도 없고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습니다. 결국 모든 인간은 죽고 난 이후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처럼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을 백열여덟 번째 칼럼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돌아오는 주일에도 가족들과 함께 교회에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실제 존재합니다. 당신의 가족이 천국에 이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당신의 가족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